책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책은 이기주 작가의 수필집 언어의 온도입니다. 말과 글에는 나름의 따뜻함과 차가움이 있다 라는 표지의 글이 책을 요약하듯이 표면적인 의미를 넘어 언어가 가지고 있는 본성이 다양하게 소개되어 있습니다. 언어의 온도는 말, 마음에 새기는 것, 글, 지지 않는 꽃, 그리고 행, 살아있다는 증거, 이 세 묶음의 수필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세 묶음의 이야기들을 통해 저자는 전달되는 말의 무게와 기록되는 글의 유지력이 삶의 원동력이 된다고 이야기하여 언어가 가진 능동적인 힘을 체감하길 권유하고 있습니다. 짧은 이야기들의 묶음이지만 언어의 온도는 단숨에 읽어내기 쉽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책이 속도를 주도하여 말이 주는 영향력을 곱씹어 보게 했으며 내가 사용하는 언어, 나에게 사용되는 언어들을 돌아보고 그것들이 우리를 어떻게 만들어가는지 고민하도록 도와주었습니다. 두 번째 묶음, 글의 이야기, 사랑이란 말은 어디에서 왔을까? 그래서 질문하듯 서로 닮은 세 단어, 사람, 사랑, 삶은 직접적이고 효율적인 표현을 즐겨 쓰는 우리의 사회에서 뱉는 말, 담는 글의 무게를 체감하게 했으며 저자의 의도가 사람은 사랑을 표현하며 살아간다라는 것을 상기시키고자 한 것이 아닐까 생각해 봤습니다. 언어의 온도는 잔잔하지만 마음을 울리는 이야기들을 쏟아내므로 우리네 삶의 일상 가운데 소중한 것들을 찾게 해주는 책인 것 같아 많은 분들의 추천 도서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말의 무덤, 언총. 그런 날이 있다. 입을 닫을 수 없고 혀를 감추지 못하는 날. 입술 근육 좀 풀어줘야 적성이 풀리는 날. 그런 날이면 마음 한구석에서 교만이 독사처럼 꿈틀거린다.
내가 내뱉은 말은 합리화하기 위해 거짓말을 보태게 되고 상대의 말보다 내 말이 중요하므로 남의 말꼬리를 잡거나 말허리를 자르는 빈도도 높아진다. 필요 이상으로 말이 많아지는 이른바 다운증이 도질 때면 경북 예천군에 있는 언총이라는 말 무덤을 떠올리곤 한다. 달리는 말이 아니라 입에서 나오는 말을 파묻는 고분이다. 언총은 한마디로 침묵의 상징이다. 마을이 흉흉한 일에 휩싸일 때마다 여러 문중 사람이 언총에 모여 기분 나쁘게 들릴지 모르겠지만 으로 시작하는 쓸데없는 말과 그쪽 걱정돼서 하는 얘기인데요 처럼 이웃을 함부로 비난하는 말을 한데 모아 구덩이에 파묻었다. 말 장례를 치른 셈인데 그러면 신기하게도 다툼질과 언쟁이 수그러들었다고 한다. 우리는 늘 무엇을 말하느냐에 정신이 팔린 채 살아간다. 하지만 어떤 말을 하느냐보다 때론 어떤 말을 하지 않느냐가 더 중요한 법이다. 그래서 가끔은 내 언어의 총량에 관해 고민한다. 다언이 실언으로 가는 지름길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망각하지 않으려 한다. 그리고 종종 가슴에 손을 얹고 스스로 물어본다. 말 무덤에 묻어야 할 말을 소중한 사람의 가슴에 묻으며 사는 건 아닌지. 사랑이란 말은 어디에서 왔을까? 사랑이란 말은 어디에서 왔을까? 여기에는 몇 가지 설이 있다. 어떤 학자는 사랑이 살다의 명사형일 것으로 추측한다. 하지만 나는 생각할 사와 헤아림을 의미하는 한자 양을 조합한 사랑에서 사랑이 유래했다는 설을 가장 선호한다. 그도 그럴 것이 사랑을 하면 상대에 대한 생각을 감히 떨칠 수 없다. 상대의 모든 것을 탐험하려 든다. 이유는 간단하다. 사랑에 빠지는 순간 상대는 하나의 세계, 하나의 우주, 하나의 시대이므로. 어제는 노트북을 켜고 사람을 입력하려다 실수로 삶을 쳤다.
그러고 보니 사람에서 슬며시 받침을 바꾸면 사랑이 되고 사람에서 은밀하게 모음을 빼면 삶이 된다. 몇몇 언어학자는 사람, 사랑, 삶의 근원을 거슬러 올라가면 같은 분류를 만나게 된다고 주장한다. 세 단어 모두 하나의 어원에서 파생했다는 것이다. 세 단어가 닮아서일까? 사랑에 얽매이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도 사랑이 끼어들지 않는 삶도 없는 듯하다. 나는 어렵게 이야기하기보다 사람, 사랑, 삶, 이 세 단어의 유사성을 토대로 말하고 싶다. 사람이 사랑을 이루면서 살아가는 것. 그게 바로 삶이 아닐까?